얼굴 성적표. 아유, 내가 진짜.
아 이거 안 돼. 야 이거 이거 안 돼.
아 너무하잖아 이거 뭐야? 형, 나, 난 세 개 다 똑같은 노래.
2000년대 사진이야.
편집을 좀 빼고.
너 어디서 구했어?
아우,
뭐야 이게?
열심히 할게. 열심히 할게요.
열심히 해야 돼.
내 아들.
자, 두 번째 게임은 뭐냐면 바로 딱지치기야. 딱지치기. 열심히들, 열심히들 해, 열심히들. 본인들 사진 거였어.
이거를?
잘하네 아주 그냥. 어? 잘들 적어. 얼굴 공개되기 싫.
이 카메라가 안 보이는데도.
아니 뭔 놈의 사진을 저렇게 다 얼굴 다 부가장치를 했어?
아, 예,
어? 자꾸 가리기만 하고 그래. 어? 그럼 종혁이 너 딱지 접는 거 맞니? 딱지.
엄마 껌딱지.
껌딱지.
아.
어, 자, 다 덤벼!
와.
딱지. 자, 우리 셋째.
어렸을 때 먹었던 코딱지.
딱지.
하늘천 딱지 내 사진은 안 공개. 이거 엄마 리즈 시절이잖아.
우리 엄마.
이게 엄마.
거야 엄마? 그럼 나는 언제 단 거야 엄마? 내가 첫째인데.
사, 사고를 쳐. 아이고. 자, 그래서 엄마 대결이니까 자, 자신 있는 사람.
엄마 화이팅! 나 지금 나가.
이거 가운데 누리면 안 돼, 이거를.
예.
아니 비오네.
아, 이 정도면. 어, 그래도 얼굴이 확대가 안 돼 있잖아.
아.
야.
형 거 무조건 봐야 돼, 형 거.
아.
형 거 무조건 봐야 돼, 이거.
어, 생각.
안 넘어가네. 힘을 받았어. 소리만 컸다.
소리는 역대급인데.
소리만 크네. 아니, 야,
보고 싶어.
성적이 제일 안 좋거든.
아, 넘겼어야 되는데. 아, 이, 나 이제.
아.
그래!
엄마, 엄마, 엄마 사랑해요.
아유,
되세요. 잘라, 잘라, 잘라.
너무 궁금하다. 아, 드디어.
와.
정말 공부를 있다고 해.
너무 궁금하다. 와. 아유. 아니. 어. 오!
오.
완전 세게. 엄마!
와.
와.
아, 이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네 테이핑이.
아니, 아니.
또 그대로.
아이고 아깝다.
아, 다시
나왔어, 사진이.
어, 아, 넘어간다.
어, 그러니까 내가 여기 치면 너무. 등호지 아, 너무 좋다.
게임도 하다 보니까 출출하지?
어, 너무.
어, 그래서 엄마 지금 장에 갈 건데 중에.